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알테어 기술본부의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어, 본 웨비나에서는요, 어, SimLab을 이용한 이제 그 PCB 해석 프로세스, 그 두 번째 시간으로서 이제 등가 물성 취득 및 어, 메쉬 관련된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 이게 시리즈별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첫 번째 시간에는 이제 model management라 그래가지고 어, PCB 데이터를 ECAD 데이터를 가져와 가지고 뭐 단순화라든지 아니면은 모델 정리 뭐 이런 어 좀 모델을 좀 이렇게 좀 그 해석 전에 메쉬 전에 좀 약간 좀 컨트롤하고 어 이렇게 정리하는 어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 이제 등가물성 취득은요, 아무래도 이제 PCB 관련된 이 데이터, layer 형태로 되어 있는 이 데이터가 워낙 이제 복잡하고, 어, 이제 좀 파트도 좀 많고 얇고 이러다 보니까 이걸 온전히 그냥 이제 해석을 위한 이제 mesh를 생성하는 데 있어서는 아무래도 이제 해석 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단점이 있겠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고자 이제 SimLab에서는 이제 이런 어, PCB 데이터를 이제 등가 처리해서 어, 좀 더 이제 좀 그 해석 시간을 좀 줄일 수 있고, 하지만 최대한 이제 그 PCB 형상을 살려서 해석할 수 있는 예, 그런 내용들을 어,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두 가지 내용을 위주로 이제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첫 번째로는 이제 layer definition. 예, 이거는 이제 초기에 이제 PCB 데이터를 가져오신 다음에 어, 거기에 따라서 이제 그 초기에 이제 좀 정리하는 내용인데, 여기서의 주된 내용은요. 그 이 번에 이제 PCB equivalence material을 하기 위한 어떤 초기 reference 모델을 만드는 예, 거기에 이제 초점이 맞춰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ayer definition은 어 이제 그 각각의 이제 layer별로 있는 PCB 데이터를 한 장으로 이렇게 캐드 데이터로 만들 거예요. 예, 물론 그 캐드 데이터는 당연히 이제 layer별로에 있는 PCB 데이터 정보들을 갖추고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에서 layer definition은도요, 이제 전체적인 등가 물성치를 취득은 할 수는 있습니다. 예, 등방성이라든지 직교 이방성 물성치로 만들 수는 있는데, 예, 여기에서 이제 body 단위로 이제 등가 물성을 취하는 거고, 이 PCB equivalent material이 좀 더 세세하게 어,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element별로 이제 그 들어가는 거라서 일 번보다는 이제 이 번에서 좀 더 디테일한 어떤 등가 물성 취득을 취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그럼 바로 이제 그 메뉴로 이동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초기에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 게 layer definition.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이렇게 이제 PCB 데이터를 ECAD 데이터를 이제 가져오게 되면은 layer별로 굉장히 형상도 복잡하고 어, 그 층도 이제 여러 층이 있을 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뭐 원래 이 기능 자체는 각 layer별로의 어떤 두께라든지 물성이라든지 유전체, 비유전체 이런 부분들을 이제 컨트롤 해가지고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이런 부분들이 있고, 근데 어, 오늘 할 주제에 대해서는 요 밑에 내용입니다. 어, Simplify 어, PCB Layers, 예, single body로 이제 만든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single body만 만들어지고요. 이렇게 CAD body만 만들어지고 어, 요 밑에 것까지 하시게 되면은요, 여기에 있는 여기 이제 물성치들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이 물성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전체 body에 이제 대표하는 어떤 물성치를 어, 등방성, 이방성으로 이렇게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거 각각의 옵션별로 이제 취득한 이 물성치가 이거가 파란색과 빨간색이거든요. 어, 파란색이 이제 isotropic. 예, isotropic 딱 보시게 되면 물성치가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예, 밀도하고 뭐 포아송비, 탄성계수, 뭐 열팽창계수, 뭐 그 밑에 이제 또 뭐 여러 개가 더 있을 텐데요. 어찌됐든 요거 같은 경우라든지 이것도 이제 얘는 이제 방향성을 갖는 이제 직교 이방성 물성치로 나타나게 되는데, 두 개 보게 되면은 이 전체 body 하나에 이제 대표되는 물성치로 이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 물성치들을 보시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그 메탈과 그 비유전체 부분 비율로 이제 만들어지게 될 텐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물성이 또 틀릴 수가 있어요. 예, 왜냐하면 이제 layer 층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탄성계수라든지 밀도라든지 열팽창계수 이런 게 달라질 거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하나의 body에 이제 등가 처리한 어떤 물, 그 물성치를 얻는다. 하지만 어, 사용자가 원하는 거는 이제 각각의 이제 위치별로의 물성치가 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이 뒤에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여기에서 이제 layer definition에서 이제 그 사용하는 주된 내용은 이렇게 이제 캐드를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주는 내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한번 그 옵션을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PCB Equivalent Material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여기 layer definition에서 만든 예, 요런 거 이제 그 캐드 정리하고 이제 mesh하고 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Combine all layers 어, overlapping 그 with mesh body로 하게 되면은 뭐 solid, continuum shell, 뭐 continuum shell solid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예, 요런 내용이 있는데 결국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렇게 reference라고 하는 이런 mesh가 있으면은요, 이거를 이렇게 이제 세 개 옵션 중에 하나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solid 한 장으로 그냥 표현을 해줍니다. 대신에 이제 아까 앞에 layer definition하고 비슷하긴 한데 이게 아까와는 다르게 element별로 이렇게 물성치들이 개별 취득이 된다라는 그런 차이가 있어요. 예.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래서 뭐 solid 같은 경우는 이제 OptiStruct 사용자라고 하면은 뭐 psolid, 어, continuum shell 같은 경우라든지 continuum shell composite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약간 복합재 물성치에 해당되는 pcomp 엘에스라는 거를 이용을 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얘 차이점은 아무래도 이제 얘는 이 continuum shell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bending 특성에 대해서는 좀 더 좋게 좋은 특성을 나타내기는 합니다. 예, 뭐 자유도 때문에 그런 특성이 나타나게 되고, 근데 얘가 아마 그 C penta라든지 예, penta 요소라든지 C hexa 요소만 있다는 지원을 합니다. 예, 아무래도 뭐 tetra라든지 이런 거는 좀 제한이 돼 있고, 대신에 이제 solid라 요- 옵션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할 수는 있지만 좀 bending 특성에 조금 제한이 있는 예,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이 continuum shell 같은 경우에는요, 예, 아마 이제 얘가 어 이제 그 structure라든지 그 일반 thermal에서 관련된 내용을 이제 다룰 수가 있어요. 예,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 composite shell 그, 그 continuum shell composite 같은 경우는 예, structure의 해석에서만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물론 얘가 좀 더 상세하게 이제 어떤 그 composite 그, 이 피씨비를 좀 더 표현을 해줄 수 있는데, 네, 그래서 이따가 한번 이 내용을 한번 이제 좀 상세하게 좀 더 그 SimLab이라든지 좀 SimLab에서는 좀 상세하게 좀 보기는 어렵거든요. 내용들을 디테일하게. 근데 이제 이거를 제가 한번 HyperWorks로 가져가서 키워드별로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는 이제 preserve layer가 되겠습니다. 앞에와는 다르게 이 reference model에서 시작하는 거는 공통이기는 하나 뭐 이렇게 그 preserve layer로 하게 되면은요, 얘가 알아서 split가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split가 되고요. 아무래도 이제 앞에 있었던 내용보다는 이 layer를 이제 solid 형태에서 좀 더 상세하게 좀 보여줄 수 있다라는 장점은 있죠. 예, 근데 이제 해석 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 조금 이제 앞에보다는 좀 resource가 좀 더 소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이것도 이제 solid, 뭐 continuum shell과 같은 이제 뭐 그 Opti 기준으로는 이제 그 psolid 그리고 이제 pcomp 엘에스라고 하는 그 그 저기 그 뭐 bending 특성을 좀 갖는 그 solid 타입으로 예, 좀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composite shell입니다. 예, 이거는 그 앞에 있는 것과 동일하게 시작을 해요. 예, 제가 캡처로 이렇게 돼 있긴 하지만 예, hexa mesh로 돼 있는 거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shell 타입으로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게 한 장으로 표현이 되기는 하지만 예, 그래도 이제 여기 각각의 layer에 대한 어, 정보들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각각의 layer별로 이제 정보들이 이제 들어가고 이 opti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예, pcomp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pcomp가라는 이제 복합재 property로 이제 들어가지게 되고요. 예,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sampling point board라는 내용이 있어요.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그 실질적으로는 그 이 샘플링 어떻게 이제 이게 작으면 작을수록 더 많이 이제 샘플링을 하는 건데 이게 기준을 어떻게 잡아주시면 되냐면은요. 이 피씨비별로 이렇게 도선 가장 얇은 그런 게 이제 이 도선과 관련된 부분일 거지 않습니까? 이거보다는 좀 작게 작게 이제 기준을 잡고 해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개수니까 이 전체 body의 이제 길이라든지 그리고 이 도선의 길이 예, 뭐 이렇게 나누면 대충 이제 개수가 나오겠죠. 예, 그거보다는 좀 작게 주시면 좀 샘플링을 어, 좀 더 정확하게 이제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 너무 작게 하게 되면 이제 막 주변 것까지 이제 같이 등방성 처, 등가 처리하니까 좀 문제가 되니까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총 이제 그 세 개에 대한 내용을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예, 여기에 맞춰 가지고 한번 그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모델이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캐드만 일단은 한번 불러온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Electronics에서 All Layer Definition을 딱 누르게 되면은 어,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에 보이시는 이제 모델 요게 요거죠. 예, 요게 되고 여기에 표시되어 있는 각각의 layer의 정보들은 이 PCB 쪽에 있습니다. 예, 이 피씨비에 이렇게 있어요. 예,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여기에 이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뭐, 뭐, 저기, 지난번 이제 웨비나에서 이거 숫자 바꾸면 여기 캐드 이제 두께라든지 이런 게 다 바뀔 거거든요. 이렇게 되고, 어, 저희가 할 거는 이 Simplify PCB 그리고 Equivalence, 예, isotropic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isotropic하고 orthotropic 뭐 이거 차이는 이제 결국에 이제 좀 이게 해석 용도에 따라서 틀리는 건데 여기 지금 코멘트와 마찬가지로 이제 fatigue 할 때 이제 isotropic으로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apply를 딱 누르면은 이게 모델이 하나 더 생겨요. 이 요거 이캐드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오리지널 캐드고요. 원래 처음 import 했을 때 이게 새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top component top bottom은 이제 그대로고요. 이 피씨비가 좀 비교를 해볼까요? 원래는 이제 layer별로 돼 있던 게 이제 한 장으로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 내용을 가지고 진행을 할 거예요. 이렇게 놓고 물성치 한번 볼까요? 물성치 보게 되면은 이제 얘가 물성치가 자, 예, PCB equivalent isotropic, 예, PCB equivalent isotropic 딱 누르게 되면은 이 전체 body 기준으로 이제 등가 처리한 그런 물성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건 이제 그 등방성 모델 물성치로 이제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제 이거를 한번 또 볼까요? 네, 여기에서 이제 원래 걸로 딱 놓고 이제 orthotropic으로 이제 딱 누르게 되면은 또 모델이 하나 더 생길 거예요. 이것도 또 생겨요. 이렇게. 이게 isotropic, 이게 orthotropic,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지금 뭐 여러 개를 하긴 했는데 요, 요 내용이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까와는 다르게 이제 물성치에 대한 그 부분이 탄성계수라든지 열팽창계수라든지 그리고 열 전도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각 방향성별로 물성치가 들어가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예, 그런 내용입니다. Body별로 등가물성을 처리하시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layer definition을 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어, 원래는 이제 여기에서 실제 저희는 이 PCB equivalent material로 진행을 할 건데 어, 이거 할 때 저희가 지난번에는 이제 이거를 뭐 이렇게 hole로 hole 지워버리고 예, 불필요한 hole들 지우고 mesh에서 hexa에서 여기 뭐 auto hexa 같은 걸로 딱 누르면은 이 사이즈 일로 해서 mesh를 치거든요. 이래서 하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결과가 예, 보여드릴게요. PCB 예, 예, 제가 미리 mesh를 해놨습니다. 이게 좀 시간이 예, 좀 걸리기 때문에 좀 term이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해놨고요. 예, 요거 요 내용이에요. 예, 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얘도 이제 mesh는 치지만 알아서 이제 물성치는 일단 들어갑니다. 예, 제가 orthotropic 기준으로 이제 이거 mesh를 한 거기 때문에 orthotropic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아까는 지금 layer definition은 이제 component 단위별로 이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PCB equivalent가 이제 element 단위별로 이제 처리를 해줍니다. 예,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제 네, 여기서 누른 다음에 예, 한번 오케이를 한번 눌러볼게요. 예, solid로 그냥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요. 여기에서 나오는 contour는요, 여기 material 쪽으로 가보시게 되면은 요걸 거예요. 요거 요거. 예, 전체 element, 그 전체 layer, PCB layer 기준으로 metal fraction. 그러니까 어, 유전체와 비유전체 부분에 대한 비율 영부터 일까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분포도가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이렇게 되고 요게 이제 새롭게 추출된 내용이 되겠죠. 근데 아까와는 다르게 mechanical 여기에 이제 아마 요 내용이 없을 거예요. 예, 당연하죠. 여기에는 넣다라고 하는 거는 전체 body별로의 물성치를 그냥 하나로 보겠다라는 내용이고 요걸로 보게 됩니다. 예. Element base material, 예, 요거 이게 예, 찾아볼까요? 예, 요런 식으로 여기 지금 보면 요거죠. 요거 요거 십삼 번. 예, 이거 이걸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 요거를 한번 열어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element별로 어, 뭐 밀도, 뭐 탄성계수, 뭐 포아송비, 전단강성계수, 열팽창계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와는 다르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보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되고 그리고 이제 뭐 PCB, 뭐 continuum shell이라든지 continuum shell composite, 사실은 추출되는 내용은 거의 비슷해요. 예, 이와 같은 형태로 이제 material과 property로 들어가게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 psolid, 얘는 이제 pcomp LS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 뭐 한번 그 이거 제가 추출한 게 사실은 여기 있거든요. 예, 추출을 export를 따로따로 해봤어요. 이런 식으로. 자, 한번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하이, 여기서는 이게 좀 이렇게 쉽게 이제 사용자분들이 이제 컨트롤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구분이 된 거고, 좀 상세하게 보려면 이제 HyperWorks로 좀 한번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예. 이 키워드별로 나오기 때문에 좀 보시기가 조금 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이렇게. 예, 여기도 뭐 한 장이긴 한데 이 차이점이 material은 이제 그 mat 구 orthotropic, 이거는 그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요. 예. 그 OptiStruct의 이제 그 직교 이방성 물성치를 solid 타입일 때 쓰는 내용이에요, 이게. 예. 이게 탄성계수 방향이 삼 축으로 딱 돼 있죠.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그 다 틀리기 때문에 property별로 다 나눠져 있어요, 이게. 예, psolid로 이렇게. 예, 이거는 이제 뭐 약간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는 좀 고려는 안 될 거예요. 이게 그 psolid가 이게 방향성을 고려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되고, 어 아무래도 이제 이거를 요소별로 이제 그 property들이 그 두께라든지 물성 특성이 틀리기 때문에 property별로 나누다 보니까 이걸 OptiStruct에서 여- 그 HyperWorks에서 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다 나눠지게 될 거예요.
예, 얘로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예, composi 그 저기 continuum shell 물성치는 동일한 물성치를 그냥 가져갑니다. 자, 근데 property가 예, pcomp 엘에스라고 하는 예, continuum shell로 이제 들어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특성 자체가 얘가 이제 bending 특성이 앞서 보셨던 그 pSolid보다는 좀 좋기 때문에 어 이제 뭐 bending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을 땐 이런 걸 쓰시면 되는데 어 얘가 이제 아마 그 저기 뭐야 continuum shell은 이제 구조하고 이제 열 부분의 해석에 대해서는 지원을 하고는 있고요. 예, 여기 보면은 이제 property가 들어 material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이제 한자 하나로 이제 등가 그 layer별로 이제 등가 처리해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이거를 이제 composite로 보시게 되면은 예, 근데 얘는 이제 구조 해석에 대해서만 적용이 되는 그런 타입입니다. 그 세 번째 옵션. 그래서 얘는 좀 약간 틀린 게 프로 예, 이거 이건 동일해요. Material은. 근데 이제 그 물성치가 아, 이 property가 이렇게 테이블로 layer별로 다 들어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예, layer별로 들어가져요. 아까 그 continuum shell 같은 경우는 예, 이 continuum shell 같은 경우는 그냥 그 한 장으로 들어가 그 하나의 물성치로 들어가는데 얘는 이제 이제 layer별로 이제 나눠서 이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이제 구조 해석할 때만 이제 사용이 가능한 예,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preserve layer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preserve 이거 이거 잠깐 hide로 딱 놓고 이거 기본으로 놓고 계속 이제 하셔도 돼요. 예. 이 상태에서 solid로 이렇게 딱 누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예, solid든 composite shell이든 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아까 한 장이었는데 이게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원래는 요거 한 장이었어요. 이거 요거 한 장이었는데 이게 이제 각 layer별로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서 내용하고 보다는 그래도 이제 좀 디테일하게 이제 layer를 이제 표시해 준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요. 이제 뭐 좀 상세하게 표시된다라는 거에 있어서는 장점이 되겠지만 어, 아무래도 이제 좀 약간 해석 시간이라든지 요소도 좀 작잖아요. 예, 이런 부분들에 좀 약간 단점이 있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듭니다. 예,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composite shell이 있어요. 예, composite shell 같은 경우는요. 어, 아까 두 개의 옵션과는 다르게 그냥 한 장으로 처리해주는 내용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눌러서 예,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네, 이렇게 한 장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이 shell이에요, shell. 그리고 얘 property를 한번 볼까요? 얘 property가 아마 어, 예, composite shell stack up. 예, composite shell, 예, 여기 있네요. 예, 여기 보니까 shell로 한 장은 표현이 돼 있지만 이렇게 이제 parametric하게 어떤 layer 정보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각각은 또 이제 element들이 되겠죠. 예. 예, element들이 되고 요것도 이제 한번 열어보면은 예, composite shell 요거는 이제 그 저기 뭐냐 그 OptiStruct 기준으로 해서는 이제 그 pComp라고 하는 복합재 물성치가 아마 들어가게 될 거고요. 뭐 Abaqus면은 아마 예, 뭐 제가 직접 해보진 않았지만 solid composite 뭐 이런 걸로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composite 물성치로 shell 타입으로 이렇게 layer별로 이렇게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예, 각각이 다 틀리겠죠. 이런 정보들이 두께라든지 아니면 물성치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틀리기 때문에 예, 좀 더 이 뭐 모델링상으로는 되게 간단하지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간소화돼 있긴 하지만 최대한 이런 부분들을 좀 약간 그 좀 화, 그 활용 저기 최대한 이제 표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PCB equivalent.